이거사.
안녕하세요. 이거사입니다. 오늘은 노트북 거치대 추천 순위를 준비해봤습니다. 노트북 거치대의 목적은 우선 화면의 높이를 올려 바른 자세를 유도하는 데에 있습니다. 그리고 바닥과 공간을 만들어 열을 식히는 쿨링의 목적도 있는데요. 이러한 쿨링 기능에 초점을 맞춰 쿨러가 달려있는 제품은 쿨러 받침대 혹은 쿨링 패드로 따로 분류합니다. 오늘은 쿨러가 없는 기본 거치대만 다룰 예정이며 쿨링 패드 추천 순위는 우측 상단 영상에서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노트북 거치대 구매 시 우선 각도 조절을 살펴봐야 하는데요. 사용자에 맞게 높이와 각도를 조절할 수 있는지 가동 범위와 조절 방법, 유지력 등을 체크해야 합니다. 특히 1단 조절 제품보다는 2단 이상으로 세밀한 조절이 가능한 제품이 좋습니다. 기본 거치대 제품도 노트북 하단의 열을 배출하여 쿨링 기능을 사용할 수 있는데요. 제대로 된 성능을 위해서 하단 부분이 막혀있는 제품보다는 뚫려있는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노트북을 사무실이나 집에서 거치용으로 쓰시는 분도 있고 카페 등에서 휴대용으로 주로 사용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거치용이라면 휴대성을 고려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무게나 크기는 고려하지 않으셔도 되지만 휴대용이라면 적당한 무게와 크기의 제품이 좋습니다. 물론 휴대용 거치용 구분 없이 겸용으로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는 상황에 맞게 제품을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컬러와 재질을 포함한 디자인을 체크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훌륭한 디자인은 단순히 보여지는 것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애착도 생기게 되고 작업 능률도 오를 수 있습니다. 본인이 사용하는 노트북과 잘 어울리는 디자인을 골라보시고 특히 맥북의 감성을 좋아하신다면 맥북 거치대 위주로 살펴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노트북 거치대를 사용하신다면 필수로 별도의 키보드와 마우스가 필요한데요. 무선 키보드 및 마우스 추천 순위를 우측 상단에서 확인해 보실 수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노트북 거치대 구매 가이드였습니다. 이를 기반으로 선정한 추천 순위를 준비해봤는데요. 관심 가는 제품이 있다면 링크를 통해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5위는 홈플래닛 접이식 노트북 거치대입니다. 휴대용 접이식 노트북 거치대로 가격이 저렴하여 부담없이 구매하기 좋습니다. 6단으로 각도 조절이 되며 전용 파우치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저렴한 가격의 휴대용 노트북 거치대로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4위는 홈플래닛 고급형 알루미늄 노트북 거치대입니다. 역시 가성비 최강의 홈플래닛 제품으로 많은 판매량과 좋은 후기를 보여주는 거치용 제품입니다. 2단 관절로 되어 있어 세밀한 각도 조절이 가능하며 라이트 실버와 티타늄 블랙 컬러는 고급스러운 느낌을 더해줍니다. 높은 판매량으로 믿고 구매할 수 있는 노트북 거치대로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3위는 데몬하우스 스톤힐 노트북 거치대입니다. 거치용 제품으로 2단 관절을 통해 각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장력 조절이 가능하여 오래 사용해도 느슨해질 염려가 없습니다. 최대 10kg의 하중을 견디며 디테일과 마감도 훌륭합니다. 뛰어난 가성비의 거치용 노트북 거치대로 이 제품을 추천합니다. 2위는 잘만 노트북 거치대입니다. 노트북 거치대로 인지도 있는 브랜드인 잘만에서 나온 휴대용 접이식 제품입니다. 2단 구조로 되어 있으며 총 54단으로 높이와 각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지지대가 무게를 지탱해주어 최대 30kg까지 하중을 견디는 견고함을 보여줍니다. 최고 성능의 휴대용 노트북 거치대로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1위는 라라밤 회전 노트북 거치대입니다. 거치용 제품으로 2단 관절을 통한 각도 조절이 가능하며 360도 회전 기능으로 더욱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원하는 각도로 세팅 후 나사를 조여 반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으며 최대 10kg의 하중을 견딥니다. 훌륭한 성능의 회전식 노트북 거치대로 이 제품을 추천합니다. 이상으로 노트북 거치대 추천 순위였습니다. 자세한 내용과 링크는 더보기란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